우리 92번 풀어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연결된 도로망이 있다. 이 도로망을 따라 여기 있는 A 지점부터 출발해서 B 지점까지 최단 거리로 가는 경우 중 하나를 택할 때 어떤 경우를 우리가 택할 확률이냐면 여기에 있는 P1, P2, P3, P4라는 경유점 중 적어도 한 지점을 지날 확률을 물어봤어요. 그럼 그 말은 무엇이냐면 여기 적어도라는 키워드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사건의 확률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점 중 적어도 한 지점을 지나는 사건을 우리가 A라고 한다면 지금 구해야 되는 거, A라고 하면 안 되겠다. 그거를 뭔가 X라는 사건이라고 한다면 내가 X라는 사건의 확률을 구하려면 그거는 여사건의 확률을 이용하면 그 X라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경우의 사건의 확률을 빼도 된다는 거죠. 그럼 그 말은 무엇이냐면 미안해요. X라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건 P1, P2, P3, P4 중 적어도 한 지점을 안 지나는 거니까 P1도 안 지나고 동시에 P2도 안 지나고 동시에 P3도 안 지나고 동시에 P4도 안 지나는 그러한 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거예요. 물론 선생님이 지금 여기에 사건을 바로 집합을 이용해서 표현했지만 이렇게 쓸 줄 몰라도 돼요. 어떻게? P1도 안 지나고 동시에 P2도 안 지나고 동시에 P3도 안 지나고 P4도 안 지난다. 동시에 P4도 안 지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렇게 되는 경로를 여기서 찾아보게 되면, 자, 선생님하고 같이 개념 강의에서 했죠. A에서 B로 가는 경로는 경유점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여기 P1과 P2가 있다 보니까 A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는 P1을 지나거나 P2를 지나거나 여기 있는 걸 Q3이라고 할게요. Q3을 지나거나 Q4를 지나거나 Q5를 지나는 경로를 우리가 만들 수 있죠. 바로 A에서 B로 가는 이 경로의 수직인 방향으로 우리가 경유 지점을 잡으면 돼요. 그래서 P1, P2, 여기 Q3, 여기 Q4, 여기를 Q5 이렇게 지나가는 경로로 우리가 A에서 B로 가는 경로를 구분할 수 있는데 문제는 얘네를 지나면 안 되는 거잖아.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그럼 그 말은 뭐냐면 이제 남는 걸 봐봐. A에서 B로 가는 경로는 Q3을 요런 도로를 이용해서 Q3을 거쳐서 가거나 Q4를 거치거나 Q5를 거치는 경우야. 한마디로 P1도 안 거치고 P2도 안 거치고 P3도 안 거치고 P4도 안 거치는 이 사건의 확률을 구하려고 했는데 그거는 뭐나 마찬가지냐면 Q3을 거치거나 또는 Q4를 거치거나 또는 Q5를 거치는 경우란 얘기지. 그럴 확률을 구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 Q3 거치는 경우 우리 한번 해보자. Q3 거치는 경우는 자, 여기까지 온 경우가 바로 3칸, 1칸, 총 4칸이지. 그래서 4팩 나누기 3팩 곱하기 여기서 Q3 가는 게 한 가지 곱하기 Q3에서 B까지 가는 게 2칸, 2칸이니까 4팩 나누기 2팩 곱하기 2팩이야. 이게 바로 뭐? Q3 거쳐서 A에서 B로 가는 경로의 수. 그럼 A에서 이제 Q4를 거쳐서 B로 가는 경로의 수를 구해보자. 이게 Q4잖아. 이게 Q4야? 그럼 A에서 Q4를 가려면 요렇게 가야 돼. 그럼 Q4에서 B를 가려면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럼 A에서 Q4까지 가는 거 몇 가지? 한 가지. Q4에서 B로 가는 거 3칸 위로 한 칸이니까 4팩 나누기 3팩. 그래서 4가지. 자, A에서 Q5를 거쳐서 B로 가는 경로는 A에서 Q로 가는 거 몇 가지야? 한 가지. Q5에서 B로 가는 거 몇 가지야? 한 가지. 그래서 한 가지야. 그치? 미안해. A에서 Q 가는 거 몇 가지? 요 경로지. 요렇게 해서 갈 수 있으니까 두 가지 곱하기 한 가지니까 두 가지 곱하기 한 가지니까 두 가지. 그럼 이제 정리해보자. A에서 Q3 거쳐서 B로 가는 경우는 4 곱하기 6이니까 이게 24가지. 여기 4가지. 여기 2가지니까 한마디로 요 사건의 확률은 24 더하기 4 더하기 2인 30이 되겠다. 30. 그래서 1 빼기 전체 경우의 수분의 30을 우리가 해줄 거야. 근데 전체 경우의 수는 뭐야? 전체 경우의 수는 오른쪽으로 5칸, A에서 B로 가는 경로 수잖아. 오른쪽으로 5칸, 위로 4칸이니까 9 factorial 나누기 5팩 곱하기 4팩이다. 이거 계산하게 되면 9, 8, 7, 6, 5팩 나누기 5팩 곱하기 4팩은 4, 3, 2. 5팩 나누고 4, 2, 8 나누고 3, 2, 6 나오면 분모에 9, 7, 2를 적어야 돼. 9 곱하기 9 곱하기 7 곱하기 2를 적어줘야 돼. 그러면 약분하게 되면 3, 3, 9, 3, 10, 2, 5. 그래서 분모가 1 빼기 7, 3, 7, 21분의 분자 5다. 그럼 21분의 21 빼기 5니까 16. 21분의 16이 구하는 확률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기서 물어보는 건 뭐냐면 A에서 B로 가는 경로를 우리가 어떻게 분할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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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가는 경로로 분할을 했는데 뭐를 지나면 안 된대? 이거 안 된대. 이거 안 된대. 그럼 Q3, Q4, Q5를 지나가는 경로로 볼 수 있는데 그 Q3을 지나는 경우는 얘네도 지나면 안 되니까 밑에서 가는 경로로 우리가 4 곱하기 6 해서 Q3 지나는 경우, Q4 지나는 경우는 한 가지 곱하기 4, 그 다음 Q5 지나는 경우는 요렇게 해서 가는 경우 두 가지 곱하기 한 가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경유 지점을 잡아서 여사건의 확률을 이용해서 구했다는 거예요. 끝!